공원과 논밭, 공장과 주택, 그리고 도서관 같은 공공 건물이 모여있는 광장. 여기에 상징적 공간과 건축물이 더해져 사회주의 도시의 평양의 풍경을 이루고 있습니다. 꿈꾸는 도시 서울 평양 일부에서 서울과 평양의 특징을 살펴본 것처럼 도시는 공간과 건축물의 쓰임새에 따라 각자만의 분위기를 갖고 있죠. 서울 역시 상업, 문화, 주거가 한 공간에 집중된 그만의 특징적인 모습을 가지고 있습니다. 서울은 전쟁 이후 복구와 재개발로 그 어느 곳보다 빠른 변화를 경험한 도시인데요. 이 변화는 평양과 서울 두 도시에서 모두 찾아볼 수 있습니다. 하지만 북한을 대표하는 도시 평양의 변화가 갖는 의미는 특별합니다. 평양은 서울과 한반도에 공존하는 도시로 우리와 미래를 함께합니다. 그렇기에 아직 많은 발전 가능성을 지닌 도시 평양은 우리 한반도의 긍정적 미래를 설계하는 데 중요한 열쇠입니다. 임동우 건축가 말대로 평양의 변화에 무한한 가능성이 담겨 있다면 그것은 우리에게 어떤 의미가 있을까요? 도시 평양이 가지고 있는 잠재성과 함께 우리의 미래를 되짚어볼 필요가 있지 않을까요? 서울 평양 기획 시리즈 마지막 꿈꾸는 도시 서울 평양 2부에서 우리가 필요로 하는 도시는 어떤 곳인지 한반도를 살아가는 모두에게 질문을 던져봅니다. 지금의 서울과 평양의 모습은 6.25 전쟁 이후 진행된 복구 사업에서 비롯됐는데요. 두 도시는 전쟁으로 폐허가 된 곳에서 새롭게 시작하면서 서로 다른 길을 걷게 됩니다. 전쟁 직후 끊어진 철로를 잇고 부서진 건물을 일으켜 세우는 복구 작업에 전념한 서울은 60년대에 들어서자 본격적인 개발 사업을 이어갔습니다. 7, 80년대에는 이른바 서울의 고도 성장기로 아파트와 같은 고층 건물이 들어서면서 도로와 한강변의 모습이 하루가 다르게 달라졌습니다. 한편 평양은 서울보다 전쟁의 피해가 심각했는데요. 보통문을 제외하고는 거의 모든 것이 사라진 폐허 상태였습니다. 그러나 이런 평양은 오히려 꿈꾸던 사회주의 도시를 건설할 수 있는 좋은 기회로 활용됐습니다.
그 당시에는 이제 주변 국가들, 주변 사회주의 국가들에서는 평양은 이미 너무 많이 파괴가 됐기 때문에 차라리 다른 데에 수도를 옮겨라 라고 하는 이야기가 있었지만 김일성은 어떤 그거에 대한 의미를 부여를 했습니다. 왜냐하면은 일제시대 때 많이 이제 형성이 됐던 부분이 파괴가 됐고 그 부분을 어떤 그 사회주의 혁명을 통해서 재건을 한다라고 하는 거는 굉장히 어떤 의미가 있는 부분이기 때문에 그 상징성 때문에 평양에 수도를 하겠다라고 하는 이제 확고한 의지가 있었고요.
평양의 마스터 플랜은 일제강점기에 이미 시작된 바 있습니다. 당시 일본은 두 가지 이유에서 평양을 중심으로 북한을 집중 개발하기 시작했습니다. 북한 지역의 풍부한 광물자원 수탈과 중국 대륙을 비롯한 동아시아로 침략하기 위한 병참기지 활용의 목적이 있었죠. 이로 인해 1000년 넘게 지속되어 온 평양의 기본 구조는 대대적으로 바뀌기 시작했습니다.
그 일본 입장에서는 그 조선 땅에 이제 완전히 어떤 일본의 도시를 뭐 짓겠다라고 하는 이제 어떤 아젠다가 이제 형성된 때라고 볼 수 있는데, 그 이전 평양에 이제 구성됐던 거는 이제 서평양이라고 이제 그 대동강의 어떤 서쪽, 그러니까 예전서부터 이제 그 대대로 평양성이 이제 자리 잡고 있었고, 그 평양이라고 하는 이제 도시가 형성되었던 우리나라식으로 따지면 사대문안 같은 그런 부분이라고 이제 보시면 되는데, 일본이 들어오면서 대동강의 동쪽을 완전히 새로운 도시로 이제 개발을 해야 되겠다라고 하는 부분이 나타나는 거죠.
평양은 전쟁 복구를 계기로 일본의 흔적을 지우고 사회주의 도시의 특징을 담은 마스터 플랜을 세웠는데요. 당시 평양의 도시건설에 대한 구체적인 그림은 문서에서도 확인됩니다. 공장과 같은 생산시설과 교육, 문화와 같은 공공시설이 주거지역과 함께 한 구역 안에 배치되고 도심공원, 농업용지가 포함됐습니다. 여기에 조각과 건축물을 통해 정치적 선전의 요소를 담은 것이 바로 평양의 마스터 플랜입니다. 1953년 평양의 마스터 플랜은 공산권 국가들의 원조하에 실행되면서 건축 양식도 함께 영향을 받았는데요. 이로 인해 평양에서도 마르크스, 레닌 사상에서 파생된 건축 양식이 발견됩니다.
전후 복구를 통해서 이제 뭐 루마니아나 이제 폴란드 같은 나라들로부터 이제 많이 이제 재정적인 지원을 받았기 때문에 이제 그들의 기술도 들어오는 거고 그들의 이제 건축 양식도 이제 빌려오는 건데, 가장 처음 복구가 됐던 이제 김일성 광장 주변, 그 당시에는 인민대학습당은 없었습니다만 이제 그 주변에 있는 그 조선혁명박물관이라든지 조선미술박물관 같은 건물은 그 당시에 있던 이제 구공산권 국가들의 이제 양식을 많이 이제 빌려온 거죠.
이를 사회주의적 사실주의 건축이라 부르는데요. 중심 축선 강조, 좌우 대칭, 높은 층고, 그리고 고대 그리스 신전에서 보이는 페디먼트 지붕이 이 건축 양식의 특징입니다. 평양에서는 60년대와 70년대 초에 집중적으로 지어진 평양역사, 평양학생소년궁전, 조선혁명박물관, 만수대 예술극장이 사회주의적 사실주의 건축을 대표합니다. 60년대 말에 이르러 북한은 사회주의 이념을 버리고 이른바 주체사상을 주장했는데요. 이러한 변화는 건축에도 영향을 미쳤습니다. 80년대까지 이러한 민족 전통주의 건축물이 평양의 주를 이뤘는데요. 가장 초기 건물인 평양대극장, 평양냉면으로 유명한 옥류관, 인민문화궁전, 평양개선문, 인민대 학습당이 이에 해당됩니다. 연건평 3만여 평의 10층 건물로 엄청난 규모를 자랑하는 인민대 학습당은 평양의 핵심 공간인 김일성 광장에 위치하며 평양의 랜드마크 기능을 하고 있습니다. 인민문화궁전은 정부나 당의 중요한 회의를 여는 장소로 20여 개의 전통 지붕이 군집 형태로 구성된 건물 외관이 인상적입니다. 평양 건축물에서 빼놓을 수 없는 것이 있죠. 바로 평양 개선문과 주체사상탑인데요. 이러한 정치적 선전물을 앞세우는 것이 평양이 갖고 있는 또 다른 특징입니다. 북한은 80년대에 들어서자 평양의 체제과시용 대규모 건축을 시작합니다. 서울 88 올림픽 개최 이후 평양이 세계 청년 학생축전 개최를 계기로 건설한 5일 경기장이 대표적인데요. 고려호텔과 류경호텔 역시 같은 맥락에서 건설된 건축물입니다. 이것은 남북 체제 경쟁의 산물임과 동시에 평양이 추구하는 도시 모습의 일부이기도 합니다. 평양이 추구하는 도시의 방향성은 북한의 도시개발 기본 방침에서 드러납니다.
개방되어 있지 않은 평양이 외국인을 위한 시설을 마련하고 국제도시를 지향하고 있다는 사실이 흥미롭죠. 하지만 앞서 살펴본 80년대에 지어진 건물들에서 이미 평양의 지향점은 드러났습니다. 이러한 북한의 국제화가 변해가는 지금의 평양과 무관해 보이지 않는데요. 우리가 변화하는 평양과 서울, 두 도시를 주목해야 하는 이유입니다. 임동우 건축가는 책 평양 그리고 평양 이후를 통해 우리가 살고 있는 도시에 대해 꿈꿔본 적이 있는가라고 저자 자신과 독자들을 향해 묻습니다. 꿈은 질문을 던졌을 때 생겨나며 그 질문에 대한 해답을 찾으려 노력할 때 그 꿈은 실현되겠죠. 세계 유일한 분단 국가에 살아가고 있는 우리들은 과연 어떤 도시를 꿈꿔야 하는 걸까요? 평양에 불고 있는 변화의 바람에서 잠재적인 가능성을 발견하는 것이 그 첫걸음입니다.
사실 그 평양은 기본 도시 구조 자체가 잘 갖추어져 있는 도시라고 보면 될 것 같습니다. 지금 갖고 있는 체계 자체는 굉장히 좀 저밀도의, 그러니까 우리가 흔히 접하는 어떤 고밀도의 사회가 아니라 굉장히 저밀도의 환경이 서울과는 좀 확연히 다른 어떤 그런 좀 더 살기 편한 그런 공간이라고 보시면 될 것 같고요. 저희가 그것을 잘 활용만 한다고 하면 충분히 새로운 어떤 도시 모델이 될 수도 있을 것 같습니다.
평양이 사회주의 도시가 아닌 한반도의 이상적인 도시로 발전 변모하기 위해서는 경제체제의 개방이 필수적이라는 견해가 있습니다. 사회주의 도시에서는 일어날 수 없는 변화이죠. 하지만 평양에도 조금씩 변화는 찾아오고 있습니다.
그 중국의 기업에서 어마어마한 이제 투자를 하고 있고, 평양에서도 어떤 기업 유치를 위한 투자 설명회까지 이제 할 정도로 그러니까 많은 변화가 있고, 또 이제 많은 그 변화 중에 하나가 이제 어떤 시장이 형성되는 게 이제 가장 큰 거죠. 계획 경제에서 시장 경제로 어떤 넘어가는 그 전환점에 있는 전환점을 보여주는 것들이 어떤 그런 개인 그 마대라 그러는데, 매대라 그러는데, 그런 매대라든지 어떤 노점상이라든지 그런 것들이 형성이 되고, 제가 알기로는 그런 것들을 평양에서도 이제는 인정을 해서 어떤 특정 지역에 아예 시장을 형성을 시켜서 거기서 공공적인 거래가 이루어질 수 있도록 하고 있는 걸로 알고 있습니다. 그러다 보니까 그런 그 경제 시스템이 이제 변화하는 과정이라고 하는 거는 이제 많은 사인들이 있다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1987년 세계 최대 호텔 건립을 목표로 착공된 류경호텔은 경제난으로 1992년 공사가 중단된 이후 16년 동안 방치되어 있으면서 기묘한 호텔, 최악의 호텔 등 달갑지 않은 별칭을 얻기도 했는데요. 이후에도 공사 재개와 중단을 오가며 아직까지 미완공 상태입니다. 여기에 이집트 국영통신사나 프랑스 시멘트 기업, 스위스의 국제적 호텔 그룹이 영향을 미쳤다는 사실에 사람들은 주목합니다. 사회주의 도시인 평양에 성공은 아니지만 해외 기업의 투자가 이루어지고 있다는 것에 말이죠. 이처럼 평양과 건축물의 변화는 도시 특성상 북한의 경제체제와도 관계가 있는데요. 만약 북한의 경제체제가 변한다면 평양의 풍경 또한 달라질 것으로 보입니다. 그렇다면 평양은 지금 어떤 방향으로의 변화를 모색해야 하는 걸까요? 임동우 건축가는 기존 도시 조직을 자기적으로 바뀌지 않는 선에서의 점차적인 변화를 이야기합니다.
Integral urbanism은 오히려 현재 조직을 최대한 살리되 그 새로 필요한 이제 요구들이 있으니까 그것을 수용을 하면 어떻게 이것을 기존 조직을 가장 해치지 않고 새로운 요구 조건을 수용을 하겠는가, 그게 이제 기본 전제 조건입니다. 그러니까 제 생각에는 평양이라고 하는 데가 굉장히 이제 그 특색이 있는 도시 공간을 갖고 있고, 그거 자체가 이제 굉장히 이제 보존할 가치가 있는 것인데, 보존할 가치가 있다고 해서 그거를 박제시켜 버리면 또 다른 얘기가 됩니다. 그게 도시라고 하는 거는 항상 살아있는 생명체처럼 숨을 쉬고 변화해야 되고 새로운 요구 조건을 반영을 하면서 변화를 해야 되는데, 그거를 박제시켜 버린다고 하면 그건 거의 죽은 도시가 되는 거죠. 그 뭐 디즈니랜드에 있는 어떤 뭐 그런 조그만 마을 같이 되는 거죠.
시장 경제와 만난 평양은 어떤 모습으로 변화하게 될까요? 평양 그리고 평양 이후에서는 앞으로의 변화가 김일성 광장과 같은 상징적 공간과 충돌은 불가피하지만 이것이 곧 평양의 잠재된 가능성을 표출시키는 과정이 될 것으로 보고 있습니다. 김일성 광장은 뛰어난 입지 조건과 지하철을 비롯한 기본 시설 또한 잘 갖춰진 평양의 중심인데요. 변화 이후 광장의 지하 공간은 지하상가, 전시장, 백화점 등 서울의 코엑스몰 같은 복합 공간으로 여전히 핵심 지역이 될 것으로 보고 있습니다. 공산국가였던 루마니아 부쿠레슈티의 광장이 현재는 많은 축제와 행사가 유치되고 다양한 형태의 소비가 일어나는 장소로 변화한 것처럼 말이죠.
인민대 학습당의 변화 또한 기대가 되는데요. 위치가 갖는 의미로 건물은 유지된 채 호텔처럼 자본주의 성격의 시설로 대체되는 미래의 인민대 학습당을 예상해보기도 합니다. 한편 새롭게 개발할 수 있는 지역으로는 평양을 국제적인 도시로 만들기 위해 시작한 류경호텔과 그 주변을 꼽고 있습니다. 류경호텔이 갖고 있는 기반시설과 위치가 갖는 장점이 중심 업무지구로 변화 가능성을 높게 평가하는 이유입니다. 그 외에도 생산시설이었던 평양의 공장은 대형마트 같은 상업시설로, 대동강과 보통강이 만나는 곳에 위치한 두루섬은 뉴욕의 센트럴파크나 서울의 여의도같이 변모하게 될지도 모릅니다. 그리고 한강처럼 대동강변을 따라 자본주의 성격을 띤 건물이 들어서면 평양의 중심인 대동강의 풍경도 달라지겠죠. 임동우 건축가는 평양의 상징적, 핵심적 지역이 되는 공간의 변화를 예측하면서도 기존 자본주의 도시와는 다를 것이라고 이야기하는데요. 여기서 우리는 한계에 달한 자본주의 도시, 서울의 문제에 대한 해법의 실마리를 사회주의 도시 평양에서 찾을 수 있을지도 모릅니다. 무엇보다 중요한 것은 평양의 변화가 한반도에 살고 있는 우리들과 무관하지 않다는 것입니다. 서울과 평양은 우리 민족의 역사와 정서가 집약된 의미 있고 가치 있는 도시입니다. 성장이 아닌 여유를 꿈꾸는 서울, 이제 도약하려는 평양. 두 도시의 미래를 함께 그려볼 수 있는 행복한 꿈. 오늘이 그 첫걸음입니다.